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인 증거 일. 천오백 년을 초월한 통일성. 성경은 약 천오백 년에 걸쳐 기록된 책입니다. 서로 다른 시대와 문화, 전혀 다른 삶의 배경을 가진 저자들이 기록했음에도 한 이야기를 이루듯 조화로운 흐름을 보여줍니다. 이런 통일성은 단순히 오래된 문서가 가진 특징을 넘어 특별한 목적과 의도를 가진 기록임을 드러냅니다. 시대가 바뀌어도 그 핵심 메시지가 흔들리지 않는다는 것은 성경이 인간의 생각을 넘어선 분명한 중심을 갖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저자들은 왕, 선지자, 학자, 어부 등 매우 다양했습니다. 서로의 시대와 상황을 알지 못했지만 성경 전체는 창조, 타락, 구원이라는 동일한 시선을 유지합니다. 인간의 죄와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라는 중심 메시지는 예순여섯 권을 관통하며 서로 충돌하지 않습니다. 이는 단순한 협업이나 우연으로 만들 수 없는 깊은 통일성을 보여줍니다. 창세기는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가 어떻게 시작되고 깨졌는지를 보여주며 여자의 후손이라는 첫 약속을 전합니다. 역사와 예언서는 하나님이 그 약속을 어떻게 이어가시는지 설명합니다. 복음서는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그 약속이 성취되는 장면을 드러내고 요한계시록은 하나님과 인간의 완전한 회복을 선포합니다. 서로 다른 시대가 하나의 흐름으로 이어집니다. 천오백 년이라는 시간차와 언어, 문화의 차이를 고려하면 성경의 사상적 조화는 극히 이례적입니다. 어떤 책이 이렇게 긴 시간 동안 한 주제와 방향을 유지하는가 하는 질문 앞에서 성경은 독보적입니다. 각 권은 서로를 보완하며 구속사의 흐름을 밝히고 전체는 하나의 틀 안에서 통합됩니다. 많은 학자와 신앙인은 이 일관성의 배후에 성령의 영감이 있다고 고백합니다. 서로 다른 인간 저자가 기록했지만 그들의 배후에서 한 분의 하나님께서 성경 전체를 인도하셨기에 이런 통일성이 가능합니다. 성경은 인간의 기록이면서 동시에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성경의 일관성과 흐름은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역사를 통해 말씀하셨다는 분명한 증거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